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박희동 간사입니다. 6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기말고사가 한참이신 분도 있고 이미 끝나신 분들도 있으시죠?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1학기였습니다. 주어진 부르심을 따라 끝까지 선하고 고귀하고 아름다운 경주를 달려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은 바울의 마지막 편지, 그 중에서도 가장 마지막 구절입니다. 자신이 떠날 시각이 가까웠음을 직감했던 바울 순장님, 순원 디모데와 그의 교회 지체들, 그리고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남긴 가장 마지막 순모임입니다. 바울은 자유롭지 못한 자신을 대신해 디모데에게 동역자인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 오네시보로에게 문안을 전달해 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생업이 같았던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는 바울의 복음사역에 함께하게 된 이후부터 바울의 마지막까지 함께 동역했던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사도행전 18장 26절의 기록에서 볼 수 있듯이 아직 에베소에서 지내고 있나 봅니다. 디모데후서 1장 16절에서 17절에 등장했던 오네시보로는 감옥에 있는 바울을 찾아와 바울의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격려했던 신실하고 담대한 동역자였습니다. 에베소 집을 떠나 로마에 있는 오네시보로가 마음에 걸렸는지 바울은 디모데에게 고향에 남겨진 오네시보로의 가족들에게도 문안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20절에 등장하는 에라스도는 고린도의 재무관이었고 바울이 디모데와 함께 마게도냐로 보냈던 사람입니다. 아마 에라스도는 바울이 체포되어 로마로 가는 길에 고린도까지는 동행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쩔 수 없이 중간에 헤어져야 했던 에라스도의 소식을 디모데에게 알려야 했겠죠. 어떤 상황인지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본문에서 알 수 있는 것은 드로비모는 병에 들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런 그를 에베소 근처 항구인 밀레도에 두고 왔습니다. 이미 우리가 디모데후서를 살펴보면서 잘 알 수 있듯이 바울이 당한 핍박과 매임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떠난 것으로 보입니다. 바울은 로마로부터 당하는 위협과 고난만큼이나 그의 형제 자매들이 떠나간 것을 참 아파했습니다. 그 와중에도 여전히 곁에 남아서 바울을 위로하고 함께했던 형제 자매들이 있었습니다. 21절에 으불로, 부데, 리노라 불리는 형제 3명과 자매 글라우디아, 그리고 모든 형제들은 감옥에 있던 바울을 자주 만났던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지난 18일에 제가 사역하는 캠퍼스에서 이번 여름학기 졸업하는 순장들을 파송하는 채플을 드렸습니다. 물론 온라인에서 말입니다. 제 순서가 되어 순장 2명을 축복하는 권면의 말을 해야 했습니다. 비록 작은 사각 네모 너머였지만 그 둘의 눈을 바라보고 진영아, 성우야 하고 이름을 부르는데 눈물이 났습니다. 그 이름들은 그냥 제가 순원들을 구분해서 부르는 그저 아무 내용 없는 호칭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수없이 불렀던 이름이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진영이 성우와 함께 울고 웃었던 시간들, 서로 배우고 성장했던 기쁨과 자주 넘어지고 아파했던 눈물들. 저는 바울이 그의 편지들에 이렇게 한 명 한 명 이름을 부르고 기억하고 기록하는 것을 볼 때마다 마음이 뭉클합니다. 꾹꾹 정성을 다해 눌러 담아 쓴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이 바울에게는 면류관이요 상급이며 기쁨이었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장 큰 위로이자 자랑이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항상 자신과 마음을 함께하여 수고하며 동역하는 자들을 돌아보는 일에 마음을 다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항해가 불가능한 겨울 전에 서둘러 오라고 부탁하고 있네요. 아마 이것은 바울이 자신의 죽음이 임박했음을 알고 디모데를 만나 신실한 자들의 문안을 전하고 그들을 격려하기 위해서였을 겁니다. 고통과 위협 속에서도 서로를 기억하고 격려하기 위하여 서로 문안하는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은 오늘날 교회 공동체가 저와 여러분이 본받아야 할 아름다운 전통입니다. 마지막 22절입니다. 나는 주께서 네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바울은 주께서 디모데의 심령과 함께 계시기를 바라며 디모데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디모데의 심령이 더욱 강해져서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을 견디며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끝까지 완수할 수 있게 하기 위함이며, 또한 자기 힘으로는 결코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없고 하나님께서 디모데를 통해 일해 주셔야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아주 짧지만 저는 이 마지막 구절이 순모임을 마치는 순장 바울의 순원 디모데를 위한 최후의 기도와 같이 들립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자신의 모든 신학, 신앙, 사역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는 은혜, 바로 그 은혜가 순원 디모데뿐만 아니라 너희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전체 교회를 향해 또한 오늘날 우리를 위한 기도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라고 말입니다. 요즘 저는 너무 당연했던 것들이 그립습니다. 순장순원들과 함께 식사하고 학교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던 너무 당연한 것들이 그립습니다. 씨름에서 장난치고 떠들기도 하고 오가며 인사하고 그 당연한 것들 너무나 그립습니다. 붕어빵을 구워 나누고 사랑방에서 밥을 지어 서로 먹이는 너무 당연했던 그 일들이 그립습니다. 캠퍼스 구석구석에서 무릎을 마주하고 앉아 순모임하고 복음 전하는 일을 고민하는 그 당연한 것들이 너무 그립습니다. 순장 바울의 마음으로 저는 이 아침에 캠퍼스 순장들, 순원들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가며 기도하려 합니다. 주께서 여러분 각 사람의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고 은혜가 전국 모든 순장 순원들과 함께 있기를 기도합니다.